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영웅 블랙박스 하나가 정의를 살리다. 정의는 거창하지 않다. 때로는 한 대의 블랙박스가 세상을 바꾼다. 평범한 시민의 하루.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의 어느 저녁, 퇴근길의 서울 외곽도로. 수많은 차량들이 신호등 아래 멈춰 서 있고 그중 한 대의 중형 세단이 조용히 엔진 소리를 낮춘다. 운전자는 사십 대 가장 김성훈 씨. 직장에서는 평범한 과장, 가정에서는 두 아이의 아버지였다. 그에게 이날은 여느 평범한 퇴근길이었다. 하지만 그가 본 단 오 초의 장면이 한 사람의 인생을 구하고 한 사람의 거짓을 무너뜨리게 될 줄은 그때 아무도 몰랐다. 사건의 발단, 거짓으로 덮인 사고. 그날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경 서울 강남구 언주로 사거리에서 오토바이 한 대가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다. 도로 위에 쓰러진 배달기사 이재훈 이십칠 세. 가해자로 지목된 것은 외제차 운전자인 박모 삼십이 세. 박 씨는 사고 직후 이렇게 진술했다. 신호 위반은 오토바이 쪽이었습니다. 저는 황색 신호에 정당하게 지나갔어요. 목격자도 거의 없었고 씨씨티비는 마침 도로 반대편 사각지대였다. 경찰은 초기 조사에서 박 씨에게 무혐의 의견을 냈다. 피해자 이재훈 씨는 병원에서 다리 골절로 삼 개월 치료를 받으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증거가 없었다. 그날 신호를 지킨 건 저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제 말을 믿지 않았어요. 진실의 흔적 블랙박스 한 대. 사건은 그렇게 잊혀질 뻔했다. 그런데 사고 다음 날 경찰 교통조사팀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저 어제 그 근처를 지나던 운전자인데요. 혹시 제 블랙박스 영상이 도움이 될까요? 전화의 주인공은 바로 김성훈 씨였다. 퇴근길에 멈춰있던 그의 차량 블랙박스에는 사고 현장이 정확히 담겨 있었다. 화면 속에서 분명히 보였다. 신호는 파란불, 오토바이는 직진 중이었고 박 씨의 차량이 신호가 빨간불로 바뀐 뒤에도 교차로를 통과했다. 영상이 제출되자 수사는 완전히 뒤집혔다. 경찰은 박 씨의 진술을 허위로 판단하고 특가법상 위험운전치상 및 허위 진술 혐의로 재조사에 착수했다. 이재훈 씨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제 말을 믿어준 건 이름도 모르는 한 사람의 블랙박스였습니다. 법정의 결말, 정의의 자리. 이천이십사 년 삼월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십 단독 재판부는 피고인 박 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이렇게 밝혔다. 피고인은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지키기 위해 거짓말로 책임을 회피했다. 그러나 세상에는 여전히 정의를 선택하는 시민이 있었다. 김성훈 씨는 경찰로부터 감사장과 표창장을 받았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누구라도 그 상황을 봤다면 똑같이 했을 겁니다. 정의는 거창한 게 아니잖아요. 그저 눈앞의 진실을 외면하지 않는 것뿐입니다.
교훈과 여운 정의의 불빛. 이 사건 이후 서울시는 시민 제보 시스템에 블랙박스 영상 자동 제출 기능을 도입했고, 교통사고 처리 지침서에도 제삼자 영상 증거 인정 절차가 강화되었다. 김성훈 씨는 여전히 같은 차를 타고 같은 도로를 달린다. 그의 블랙박스에는 오늘도 누군가의 진실이 담겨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난다. 그것을 지켜내는 건 당신의 작은 선택이다. 진짜 영웅은 단 한 번의 외면을 하지 않은 사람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